예, 문제 오 번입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규칙성을 발견하는 문제죠, 여러분들. 자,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제트 원이 주어져 있고요. 제트 투가 bar 제트 원 거기에 일 플러스 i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자, 그래놓고 제트 쓰리는 또 똑같이 한다라고 그랬습니다. bar 제트 투 그런 다음에 일 플러스 i 요렇게 되는데 이거를 자, 제트 투의 켤레복소수니까 이게 제트 원이 되는 거고요. 여기에 또 그 켤레 이거의 켤레복소수를 찾아야 되니까 일 마이너스 i가 요렇게 곱해진 거고 거기에 일 플러스 i 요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. 자, 그런 다음에 제트 포도 요렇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이게 bar 제트 쓰리에 또 일 플러스 i를 곱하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건 bar 제트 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나오게 됩니까? 일 플러스 i 곱하기 일 마이너스 i 곱하기 일 플러스 i 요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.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죠. 규칙성만 발견하면 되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제트 파이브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이것은 bar 제트 포 그런 다음에 <clears throat> 역시 또 일 플러스 i를 곱해주는 거죠. 그러면 이게 제트 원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일 플러스 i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i 여기에다 또 일 플러스 i를 곱하는 요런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러면 지금 보면은요. <clears throat> 어떤 규칙성이 보이게 되느냐 하면은 지금 홀수 쪽 있잖아요. 홀수 쪽을 보게 되면은 제트 원이 그대로 유지가 돼요. 그리고 일 마이너스 i 곱하기 일 플러스 i. 그러니까 삼일 때는 일 마이너스 i 곱하기 일 플러스 i가 이렇게 한 번 곱해지고 오일 때는 일 마이너스 i, 일 플러스 i 얘네들이 두 번 곱해지고, 자, 그러면 칠일 땐 세 번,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죠. 자, 그리고 짝수일 때는 어떤 규칙을 갖느냐 하면은 지금 이일 때는 일 플러스 i가 곱해졌습니다. 일 플러스 i만 이렇게 곱해졌습니다. 그리고 제트 원의 켤레복소수가 곱해지죠. 사일 때는 어떻게 돼요? 제트 원의 켤레복소수, 그런 다음에 일 플러스 i, 일 마이너스 i, 일 플러스 i. 자, 그러면은 지금 한번 보면은 어떤 규칙성이 있느냐 하면은 여기에서 이 넘버보다는 이 곱해지는 애들이 한 개씩이 적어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겠죠. 제트 백이라고 하게 되면 어차피 얘가 짝수니까 bar 제트 원이라는 게 이제 곱해지고요. 자, 그러면서 이제 짝수 쪽의 규칙을 보면은 일 플러스 i라는 게 곱해지고요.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i가 곱해지고 번갈아 가면서 곱해지는 거죠. 그 다음에 일 플러스 i가 곱해지고 일 마이너스 i가 곱해지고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결국에는 여기서 일 마이너스 i 곱하기 일 플러스 i 이런 식으로 끝나게 되는 거거든요. 자, 그러면 요걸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묶어 놓고 얘까지 곱하면 이 곱해진 얘네들이 아흔아홉 개가 된다라는 얘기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구십팔 개가 곱해진 거고, 그러면 두 개씩 묶으면은 결국 일 플러스 i 곱하기 일 마이너스 i가 몇 개 곱해진 거야? 사십구 개가 곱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일 플러스 i가 곱해졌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답은 여러분들이 찾아낼 수 있겠죠. 문제 오 번이었습니다.